십자가를 지신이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니 된 굴뚝에 연기 나랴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원인이 반드시 있다는 뜻입니다. 또 인간이 선하게 행동하거나 혹은 악하게 행동하는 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선을 행하는 이유는 과거에 누군가의 선을 경험했기 때문이라든지 혹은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에는 그렇게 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있음을 영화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자가형을 선고받은 예수님을 로마 군인들이 모욕하고 폭행했으며 채찍으로 때렸음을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 예수님을 끌고 가던 로마 군인들은 지나가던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게 했습니다. 이후 골고다에 도착하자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 모습을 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갖은 모욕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 군병들과 유대인들에게 조롱을 당하시고 심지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에게까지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이처럼 고통을 당하셨는데 예수님이 이 고통의 십자가를 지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 말 그대로 고통을 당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라고 고통을 즐기셨겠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만하시거든 이 고통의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이 기도하실 정도로 십자가로 인한 육체적 고통은 엄청난 것이었고 예수님도 이미 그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십자가 고통뿐 아니라 그 전에 벌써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주먹으로 맞았으며 채찍에 맞아 지친 상태가 되셨습니다. 왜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이 이 같은 끔찍한 고통을 당하셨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대신 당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고통을 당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아멘. 둘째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조롱을 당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조롱했고 모인 유대인들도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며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양옆의 강도들도 예수님을 조롱하며 욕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벌거벗겨진 상태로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큰 수치심을 당하셨고 피투성이인 상태로 제자들과 따르던 여인들과 어머니 앞에 매달리셨습니다. 우리가 상상조차 하기 힘든 조롱을 예수님께서 왜 당하셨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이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매달리고 수치와 조롱을 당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수치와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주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우리를 대신하여 이 모든 것을 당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고를 지시고 슬픔을 대신 지심으로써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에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죄악 속에서 영원한 벌을 받아 멸망당해야 할 우리를 하나님과 다시 화목시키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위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모습이 원래는 나의 모습이어야 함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끔찍한 모습으로 고통 가운데 죽어야 하는데 나를 회복시키시고 살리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고통 가운데 죽으셨음을 이 새벽에 기억하고 조용히 묵상합시다. 그리고 벌레 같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께 감사하며 나도 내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의 길에 동참하며 오늘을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고통을 당하고 그 위에서 죽어야 하는 우리를 대신하여 고통과 조롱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이 새벽에 보았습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 고통을 당하시고 조롱을 겪으시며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죄인인 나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모든 고통과 조롱을 감내하시고 못 박히신 주님을 기억하고 나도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게 하소서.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보호하여 주소서. 우리 자녀들이 십자가의 대속을 깨달아 살아가게 하소서. 복음 전해야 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